kSClan kS CUP Season2 결승전 에이스 결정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신나 선수와 Hyuk 선수의 옐로우 티어 경기 민스트렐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토스 없는 결승전은 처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구전 5선승 하면서 구전 5선승제 중계하면서 국곽을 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신나 선수는 이번 시즌 출전이 없었습니다. Hyuk 선수는 이번 시즌 두 번 나와서 승리를 거뒀었어요. 빅베어 선수를 잡았던 저그전 기록이 있습니다. 영남 선수와 빅베어 선수를 잡았었어요. 드디어 1박 2일 경기라고 좋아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킹펙스 우승을 응원해주신 분들도 많았고 야놀자의 응원을 응원해주신 분도 많았습니다. 주사위는 던져졌고 그 주사위의 결과값을 확인하러 가보시죠. 신나와 혁입니다. 9 오버풀로 출발합니다. 5시에 신나 선수입니다. 정석 빌드로 출발해주고는 Hyuk 선수입니다.
ISTP 밑줄 님 별풍선 12개 감사합니다. 야놀자 화이팅!
야놀자 화이팅! ISTP 선수의 응원이었습니다. 서치를 나가줍니다. 드론 서치 안전하게 하겠어요. 이게 지금 어쨌든 마지막 에결이잖아요. 에결인 만큼 안전하게, 적어도 내가 허무하게 결승 마지막 에결에서 허무하게 지는 거는 안 된다 라는 모습입니다. Barrack 말고는 못 봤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입구를 막으면서 이게 refinery가 올라갔는지 아닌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링 나왔어요. 오, 저글링 이거 정찰 SCV가 이 타이밍에 잡힌 건 좀 치명적인데요? 뭘 할지 모릅니다 이제. 와, 벙커 친대. 와, 마지막 세트니까 그냥 벙커까지 박습니다. 진짜 최대한 안전하게 하는 거거든요. 진짜 최대한 안전하게 합니다. Lair 올라갑니다.
마린이 찍히고는 있어서 아마 one barrack 엠베아카 쪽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게 다른 상황이었으면 몰랐을 것 같아요. 근데 에결이니까, 결승전 에결이니까 그냥 과감하게 벙커 박습니다. 적어도 이거에 경기는 끝나는 건 막아야 되니까. 3마린 대응해줍니다. 양 선수들 모두 날이 서 있습니다. Spire 완성됩니다. two hatchery예요. 이거 약간 530 느낌 나죠? 오! 비상! 비상! 큰일 납니다. 이런 사소한 하나하나가 경기의 승패와 직결할 수 있어요. One barrack 엠베아카입니다. One barrack 엠베아카의 가장 큰 단점은 marine 숫자가 적다라는 건데, 그 marine 숫자가 적다라는 게 벙커로 의해서 marine 숫자를 보호할 수 있다라는 장치가 됐죠. Comsat station까지 좋은 타이밍에 달립니다. Zergling 바로 돼 있습니다. Medic까지 나와 있는 모습. SCV 하나 기분 좋게 잘라줍니다. 엇박자 타이밍에 정찰에 성공합니다. 오, 드론 나왔어요. 드론 나왔어요. 오, 천만다행, 천만다행. 자, 이러면 몰라요 지금. 근데 larva를 안 썼다라는 것은 mutalisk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 추가 멀티가 6시 쪽으로 간다라는 거, 이거 혁 선수가 정찰 꼼꼼하게 안 되면 어 뭐야? 3회처리가 없네? 올인인가? 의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One barrack 엠베아카 그리고 4barrack입니다. 그래서 몰라요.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거든요. 여기까지는 찾아보긴 해야 돼요. 이제 일하러 가야죠. 스캔으로 mutalisk를 확인합니다. 일하러 가야 돼요.
Mutalisk 4기 turret 예쁘게 건설해줍니다. Barracks 근처에 turret이 하나 적다라는 점은 조금 아쉽겠네요. 여기에 turret 하나, 여기에 turret 하나 정도는 더 있어주면 더 좋기는 한데 더 이상 무리하진 않네요. 그리고 SCV를 쫓아내는 저글링입니다. 진짜 마지막 세트니까 진짜 안전하게 하는 거거든요. Factory 올라갑니다. Mutalisk가 많이 찍힌 건 아니라서 지금 marine이 어느 정도 대응이 되고 있어요. Marine 01up 천천히 갑니다. 빈틈을 노리려고 들어가는 건데 이거 01up 마린 나오는 거 타이밍 조금 압박이 세게 들어오지 않나요? 3기까지. 오! 뮤탈 잡혔고! 시간을 벌어야 되는 뮤탈리스크가 잡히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히드라덴이 안 올라가 있어서 hive 가잖아요. 그 mutalisk 시간을 벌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컨트롤에 따라서, 그리고 sunken이 없기 때문에 경기가 one side로 끝날 가능성. Mutal 잡혔고 이거 못 막겠는데요? 와, 뮤탈 또 잡혔고! Mutalisk 컨트롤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Overlord는 공짜고요. Hive는 누를 수 있는 여력이 안되고 over 박혔고요. 테란은 할 만큼 다 했죠. 아, marine이 쏠 때마다 mutalisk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후속만 해놓으면은 타이밍이에요. 아, 또 mutalisk 하나. 그래도 컨트롤. 뮤탈 방일업. 오, 컨트롤. 오, 그래도 mutalisk로 어느 정도 시간을 벌었습니다. 여전히 mutalisk는 많고, hive 찍었나요? Hive 찍었어요. 아직 반도 안 됐기 때문에 모르죠. 아, 이거 봐서 봅니다. 이제 2인용 맵 전장이기 때문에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vessel이 찍혔고 EM irradiate 눌렸습니다. 6시 확인. Hydralisk Den 뒤늦게 올라갑니다.
문제는 Mutalisk 컨트롤을 통해서 그래도 시간을 잘 벌고 있다. 컨트롤 너무 좋은데요? 시간 벌었죠? 와, 컨트롤 보세요! 아니, Mutalisk를 이렇게 시간을 벌면 hive가 이제 반이 넘어가죠! 이제 Defiler mound 찍힐 거거든요? 여전히 이 드론이 길 막고 있는 건 조금 아쉽긴 한데요? 방일업 뮤탈. 진짜 이게 공업 뮤탈도 아니고 방업 뮤탈이라서 적극적으로 액션해주면서 마리 숫자를 많이 줄여줬습니다. Vessel 2irradiate까지 20초. 여전히 외줄타기예요. 여전히 외줄타기예요. Guardian irradiate 5초. Irradiate 5초. Irradiate 걸리거든요. Irradiate 땡! 뿅! 많이 걸렸어요. 많이 걸렸어요. 그래도 잘 뺐습니다. 잘 뺐습니다. 아, 근데 마린 숫자 생각보다 많이 줄었어요. 이거 마린 많이 줄어가지고 이래 대해서 mana 뺐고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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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Marine Mutalisk 컨트롤이 날이 서 있습니다. Medic까지 공짜로 3기 더 받고 marine까지 추가로 먹으면서 Mutalisk 시간을 이렇게 많이 법니다. 이제 벌 만큼 다 벌었어요. 왜냐? Great Spire가 완성됐거든요. Guardian 찍혔어요. Guardian 찍혔어요. Irradiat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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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간 많이 벌었죠. 이미 Mutalisk는 할 일을 했어요. 문제는 Guardian이 나왔다는 거죠. Marine 1, 1업입니다. 위풍당당 나갑니다. 아, 이거 근데 이거 잘못 싸우면은 한 번 정도는 테란이 한 번 정도는 잘 싸우면은 한 번 정도는 가능성 있거든요. 이병력 막으면서 Guardian만 따로 먹을 수 있나요? Guardian만 따로 먹으면 또 이야기가 다르긴 한데. 근데 밑에 히드라 옵니다. 히드라 옵니다. 한 번 먹으면, 한 번 먹으면, 한 번 먹으면!
너무 좋은 위치에서 잘라먹었는데요. 아직 경기. 근데 이거 무게추가 좀 넘어간 거 아닌가요? 그렇게 많던 뮤탈리스크 그 가디언을 다 잃어가지고 단순히 히드라 양으로 막아야 되는데 히드라가 업그레이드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미네랄 필드로 막혀서도 들어가려면 여기를 깨야 되는데, 아, 6시 못 지킵니다. 가디언 두 기로는 여기 못 지켜요. 아까 그 많던 가디언들 이 언덕 끼고 이 지형 끼고 잘 싸웠었어야 됐는데 6시 날라갑니다. 킹펙스 다 왔는데요. 다 왔는데요. 가디언도 정리가 되고요. 해처리 지켜보려 합니다만은 어렵습니다. 못 지키고, 그러면 이 정면병력까지 치즈!